안녕하십니까, 광개토왕입니다. 오늘은 한림읍 협재리에 있는 토지 백삼십사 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협재포구 공유수면을 경계로 하는 바다 제일선 명품 토지입니다. 비치색으로 아름답게 반짝이는 협재해수욕장 모래해변과 맞닿아 있고 바로 정면으로 비양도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부지 모양 용도 지역이 정사각형 팔십 평을 사 층으로 건축할 수 있는 조건을 만족합니다. 무려 천여 평에 달하는 협재포구 공유수면을 주차장으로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을 접을 수 있습니다. 본 매물은 굉장히 비싼 단가에 나왔습니다. 한 달에 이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넘쳐나는 상권의 중심에 연면적 삼백이십 평 이상의 상가 건물을 올릴 수 있는 물건입니다. 그래도 비싼지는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그럼 하늘과 땅에서 매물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이용계획을 확인하겠습니다. 본 매물은 한림읍 협재리 협재포구에 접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지목은 대고요. 면적은 사백사십삼 제곱미터, 평수로는 백삼십사 평입니다. 사십 평의 무허가 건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입니다. 고도지구 이십 미터 이하에 해당이 됩니다. 도면을 보겠습니다. 분홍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본매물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본매물은 정사각형으로 팔십 평, 사 층을 건축할 수 있는 조건을 만족을 합니다. 파란색으로 표시한 전면 지적구상도로에 약 팔 미터가 접해 있습니다.
본매물의 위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매물은 제주국제공항에서 직선거리로 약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항에서 일주도로를 타고 쭉 오시다가 명재사거리 교차로에서 우회전해서 협재포구 방향으로 조금만 오시면은 본매물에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 본매물은 협재포구에 접해 있고요. 멀리 바다 쪽으로는 비양도입니다. 사이바다 환상적으로 아름답습니다. 우측으로 옹포리 포구, 저 멀리 한림읍소재지가 자리 잡고 있고요. 협재 금능해수욕장 모래해변과 맞닿아 있습니다. 현장에 와 있습니다. 저는 지금 본매물 앞 공유수면 주차장에 서 있습니다. 공유수면 주차장에서 바다를 비춰보겠습니다. 협재해수욕장 그리고 금능해수욕장의 모습이고요. 너머에 비양도, 그리고 지금 바로 앞은 협재포구 방파제입니다. 낚시객들이 낚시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바다가 환상적으로 아름답습니다. 지금 비추는 공유수면 주차장은 굉장히 넓습니다. 본매물은 주차장을 충분히 확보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본매물의 모습입니다. 본매물은 공유수면과 경계에 높게 돌담이 쌓아져서 경계를 이루고 있고요. 내부에는 구억 두 동이 들어서 있는데 약 사십 평 정도 됩니다. 향후 개발 시에는 지금 보이는 돌담을 허물고 주차장에서 바로 진입하는 것으로 어, 개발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어, 옆에 있는 건물 앞에 오수관이 와 있습니다. 본매물 바다 반대 방향, 아, 메인 도로의 모습이고요. 메인 도로에도 오수관이 통과합니다. 본매물 메인 도로에서 진입하는 진입부의 모습입니다. 앞쪽으로 건물 한 동이 있고요. 옆으로 또 건물 한 동이 있습니다. 본매물 내부에서 바다를 비춰보겠습니다.
바다 경관이 시원하게 나오고요. 비양도의 모습도 확실히 잡힙니다. 본 매물을 비양도 앞에 둔 굉장히 넓은 공유수면을 주차장으로 확보하고 있는 명품 상가부지로 추천드리면서 오늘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개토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